샬롬, 오늘도 복되고 좋은 날이 밝았습니다. 에, 오늘 주의 말씀으로 토요일 아침인데 힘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에, 자주 묵상하는 말씀, 또 자주 살펴보고 읽게 되는 말씀인데 빌립보서 이 장의 말씀이죠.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이 중에서 제가 오늘 한 구절에 꽂혀서 이 말씀을 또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구절 말씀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고 많이 묵상하게 되는 귀한 말씀이죠. 여기 보면은 이제 오 절의 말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에게 품어야 될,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을 설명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갖도록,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품어야 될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예수님의 마음이다. 예수님과 같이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세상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중에서요, 그 중에서 사 절의 말씀이 제 마음에 와닿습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무엇을 하라고 했죠? 자신의 일도 해야 되는데, 자신, 물론 자신의 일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자신의 일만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들도 돌보아 줘야 된다. 그래야 내가 기쁘다. 뭐 바울이 썼으니까 바울이 기쁘다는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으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건 무엇이냐? 자신 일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돌보아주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이 있을 때 하나님은 기쁘시다. 또 그런, 그러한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다. 우리가 품어야 될 마음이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돌보아 주는 것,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주는 것, 그 일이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이고, 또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보시면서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는 누구도 뭐 반론이 없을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찬양을 드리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또 말씀대로 살고자 하고 막 교회를 또 섬기고, 아무도 그런 것에 대해서 반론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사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좀 추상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우리가 세상에서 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간접적인 것일 수도 있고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사람을 돌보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신다고 그랬으니까. 그것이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그랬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듯이 다른 사람을 돌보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사람의 감정은 조금 달라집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한다. 교회를 위해서 일한다. 뭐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마음이 온유해집니다. 또 풍성해집니다. 거부감이 없습니다. 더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 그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방법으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긴다. 아, 그렇게 되면 조금 우리의 감정이 달라지죠. 물론 하나님을 섬기듯이 세상을 섬기고 사람을 잘 섬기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런데 조금 아 기분이 나쁘다. 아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거지 내가 사람을 섬겨? 아 사람은 나하고 똑같은 거잖아. 아니 왜 내가 저 사람을 섬겨? 저 사람이 날 섬겨야지. 이런 또 마음들이 지금 있다라는 거죠. 또 사람에 따라서는 우리가 돌봐야 되는, 섬겨야 되는 사람들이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도 있죠. 정말 좋은 사람들, 또 내 마음에 딱 맞는 사람이라면 섬길만 하죠. 또 하나님을 섬기듯이 섬길 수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잖아요. 사람이다 보니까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있고요. 때로는 아예 멀리하고 싶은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도 돌보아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래요. 그러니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도 돌봐야 되는 거거든요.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도 돌보아줘라. 왜? 우리에게 그만한 재능과 능력, 힘, 지혜 우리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때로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면 되지, 그렇게 사람들에게 사람들 일을 해주고 뭐 심한 말로는 뭐 뒤치다꺼리 해주고 좀 비아냥거리기도 하고 안 좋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크리스찬은 또 주의 종은 그것이 좋아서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사람을 섬기지 않고 사람을 돌봐주는 그러한, 그러한 일 외에 하나님을 섬길 방법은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세상에서 사람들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보이는 사람들을 돌보아주는 일을 안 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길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사실은 없거든요. 우리가 많은 물질을 들여서 큰 예배당을 지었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일일까요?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 하나님은 그보다 훨씬 더 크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너희 옆에 있는, 너희 주변에 있는, 너가 볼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을 돌봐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약한 사람, 부족한 사람, 힘없는 사람, 나이 든 사람, 어린 사람, 소외된 사람, 죄 많은 사람, 외로운 사람, 왕따 당하는 사람, 망한 사람, 병든 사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돌보아 주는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라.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 참 행복합니다. 그러면서 절대로 사탄 마귀가 주는 꾀임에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사탄 마귀가 자꾸 그래요.
네가 하나님의 종이지 사람의 종이냐? 네가 하나님을 섬기는 거지 사람을 섬기고 있냐? 사탄 마귀가 주는 마음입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예수님도 사람을 섬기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는데 감히 우리가 뭐 얼마나 잘났다고. 하나님을 섬기듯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일도 돌보아 주셔서 그들도 하나님 믿고, 마지막 절에 그렇게 돼 있거든요. 모든 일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모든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요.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라고 믿으시고 오늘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자신의 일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들도 돌보아 줄 줄 아는 넉넉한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넉넉한 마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우리가 돌보아주며 섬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섬기듯이 사람들에게 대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나이다. 아멘.